쫄깃한 영양떡으로 아침 변신 건강과 맛을 모두 잡은 쫄깃한 떡의 정체를 알아보세요. 굳지 않는 쫄깃함, 특별함을 선사하세요. 특별한 날이 되면 언제나 작은 불편함들이 따르게 마련입니다. 손님이 많이 오실수록 고민은 깊어지죠. 특별한 날, 신선한 맛을 다음 날까지 유지하고 싶으신가요? 받는 이와 주는 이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고급스러운 떡 선물을 찾고 계신다면 조현제떡연구소 궁중영양떡 세트로 해결하세요. 이 영양떡 세트는 굳지 않고 쫄깃함이 오래 지속되어 행사 당일은 물론 다음날 아침까지도 신선한 식감을 제공합니다. 아침 식사 대용으로도 적합하며 명절이나 상견례 같은 중요한 행사에 제대로 된 기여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두텁떡 3종은 고소한 맛과 풍부한 영양이 특징으로 여러분의 입맛과 마음을 모두 만족시킬 것입니다. 고급스러운 포장까지 더해져 주는 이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조현제떡연구소 궁중영양떡 세트로 특별한 날, 특별한 마음을 전해보세요. 구매 링크는 고정 댓글이 준비되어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의 실천입니다.